네, 여기에서 다룰 내용은 이제 엔진 쪽이에요. 속도랑 엔진 동력 문제인데 우리가 EEDI는 연비 효율에 대한 그런 계산식이었고 연비 효율을 좋게 하려면은 그냥 배가 느리게 가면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EEDI는 분모에는 속도가 들어가고요. 분자에는 동력이 들어가는데 동력이 속도의 세제곱이더라. 이렇게 나오죠. 따라서 EEDI는 속도 제곱에 비례하기, 우리 속도 제곱에 비례하고요. EEDI는 낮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낮을수록 EEDI가 유리해요. 그걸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참조호선은 15노트인데 왜 설계선은 14.5노트냐라는 말을 이해할 수 있죠. 속도가 낮을수록 EEDI가 좋아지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제 참조호선의 동력 성능을 여러분들이 분석을 먼저 하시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설계선의 동력 성능을 추정을 해야겠죠. 참조호선을 보면은 15노트를 내기 위해서 필요한 동력이 얼마냐? 엔진 자체의 최대 동력은 18,420마력이에요. BHP는 British horsepower라고 해서 저기 영국 그 단위계를 쓰는 나라에서 쓰는 마력이거든요. 뭐 정확한 계산식은 저도 잘 기억 안 나는데 어쨌든 얘를 우리가 자주 쓰는 표준 단위계인 킬로와트로 바꿔줘야 됩니다. 구글에다가 변환기 쓰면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어렵게 계산하지 마시고 구글에서 하세요. 그렇게 했을 때 어쨌든 18,000마력짜리 엔진이 최대 동력, 최대 출력으로 들어가요. 근데 18,000마력으로 그대로 운전을 하지는 않죠. 엔진 최대 출력을 항상 쓰지 않고 엔진 최대 출력에서 효율이 잘 나오는 영역으로 좀 성능을 낮춰서 쓰거든요. 일반적으로. 옛날에는 뭐 한 85% 그 정도 낮춰서 썼는데 요새는 엔진 잘 만들어서 90%로 한대요. 그래서 MCR, Maximum Continuous Rating, 요 조건에서 엔진 최대 동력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90%를 따주면은 그게 우리가 노멀, 일반적이란 뜻이죠. 일반적으로 운행하는 continuous rate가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엔진 출력은 NCR 기준으로 돌아가고요. 그래서 NCR에서의 속도를 추정하는 게 중요해요. 그게 여기 첫 번째 쓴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엔진 동력 전체고 출력이고 그 다음에 뒤에 RPM이라 써진 건 회전수거든요. RPM은 분당 회전수예요. Revolution per minute.
그래서 1분 동안 엔진이 몇 바퀴 도냐거든요. 엔진 축이. 프로펠러는 엔진에 바로 물려있기 때문에 프로펠러도 똑같은 RPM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근데 이제 실제 계산을 해보시면은 일반적으로 동력이 90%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회전수는 90%의 3분의 1제곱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엔진에서 RPM이 동력이랑 비례하는 게 아니라 RPM은 동력의 세제곱에 비례하거든요. 3분의 1제곱에. 그래서 여기 105.0하고 101.4잖아요. 이거 분수 구해서 3분의 1제곱 하면 걔가 딱 90% 나와요. 계산해 보시면 그래요. 이런 식으로 회전수를 계산을 따로 해줍니다. 단순히 회전수도 90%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여기 나온 얘기고. 그래서 NCR, 여러분들이 maximum continuous rating을 알고 있으면은 거기서 90% 동력, 그 다음에 90%의 3분의 1제곱 회전수를 하시면은 NCR에서의 출력과 회전수가 나오죠. 그게 여기 써져 있는 식이에요. 써져 있는 값입니다. 여기 표에 보면 곱하기가 그려져 있는데 곱하기가 아니라 그냥 요 값이 여기에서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또 고민해 주셔야 되는 게 여기 15% SM인데 여러분들이 배를 설계를 했을 때 배의 저항 추진 성능은 잔잔한 바다에서 기준으로 해요. 파도가 없을 때. 근데 실제 바다에 가면 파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파도가 있으면은 아마도 엔진 출력을 좀 더 쓰겠죠. 그게 15% 정도가 일반적이에요. 그걸 우리가 해상 여유라고 해주고요. 그래서 실제로는 어떤 식으로 구하냐? 배가 잔잔한 바다, 정수라고 합니다. 정수 중에 필요한 동력이 있겠죠. 거기에다가 15%를 더해주고요. 115%를 곱해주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나오는 동력이 NCR이 되게끔 설계를 해줘요. 그리고 저 동력으로 바다에 나갔을 때 어느 속도가 나오잖아요. 그 속도가 설계 속도가 되게끔 프로펠러랑 등등을 설계를 합니다. 여기 써놨죠. 오늘 수업에서는 이걸 실제로 보여드리진 않을 텐데 나중에 저항 추진 관련해서 한번 실제로 계산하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예제를 보여드릴게요. 뭐 제대로 하자면은 배 설계를 해가지고 프로펠러 달고 모형 실험을 해야 되는데 우리 수업이나 선박 설계 컨테스트에서 다룰 만한 수준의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추정식으로 어떻게 하는지 얘기할 겁니다.
엔진 동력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SFOC라고 하는 거는 하루 연료의 소모량이거든요. 근데 책에서는 아니, 책이 아니지. 수업 자료에서는 하루에 연료 소모량 얘기하고 있어요. 하루에 몇 톤 쓰는지. 49톤 쓰고 있다고 하는데 49톤이 왜 나왔냐? 여러분들 엔진 동력 있죠? 그 다음에 킬로와트로 변환해줘요. 그리고 여기 엔진 있죠? 이거 엔진 카탈로그 찾아보시면은 저 엔진이 1킬로와트를 1시간 동안 내는데 연료를 몇 그램 태우는지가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값이 160g이래요. 그 얘기 있고요. 그 다음에 하루는 24시간이잖아요. 24시간 곱해주면은 48톤 정도 나오거든요. 49톤이랑 조금 차이는 있기는 한데 2% 차이니까 그냥 무시하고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하루에 연료 소모량이 나옵니다. 그리고 연료 소모량이 낮을수록 당연히 연비가 좋은 배겠죠. EEDI가 낮은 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엔진을 작은 걸 쓸수록 유리하다라는 건 알았을 거예요. 작은 엔진을 써도 14.5노트 달성할 수 있으면 됩니다. 설계에서. 근데 IMO에서 국제해사기구에서 엔진을 너무 작은 걸 쓰면 배 속도가 느려져요. 속도가 느려지면 EEDI가 좋아져요. 그래서 배들이 엔진을 너도나도 작은 걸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거기에 태클을 걸었거든요. 너무 엔진이 약하면 파도가 심하면 배가 그걸 극복을 못하고 떠내려갈 거잖아요. 그래서 최소 추진 동력이라는 거를 DWT가 주어지면은 거기에 대해서 계산을 해서 바다에 나갈 거면은 이 정도 이상의 엔진을 달아야 된다 라고 했어요. 다만 이 엔진보다 작은 걸 달아도 파도를 헤치고 갈 수 있다는 게 확인을 해주면은 그럼 작은 엔진을 달아도 된다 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좀 설명을 하자면은 여러분들이 졸업하려면 130학점을 들어야 돼요. 130학점은 무조건 들어야 졸업이다. 근데 130학점보다 덜 들었어도 우리 학과에서 가르치려는 거를 다 이미 이해를 하고 있다면은 조기 졸업을 시켜주겠다 하는 얘기겠죠. 그런 학칙은 우리는 없긴 없습니다. 그냥 비유예요. 그래서 저기 IMO 최소 동력 계산을 해봤죠. 참조선에 대해서는 정해진 DWT에 대해서 하면은 IMO 최소 동력이 13,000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실적선은 또 얼마가 나와요? 우리가 설계하는 배도 최소 동력 나오죠. 근데 이제 요거는 우리가 지금 IMO 가지고 추정한 값이에요. 반드시 이 정도 이상이 돼야 돼요. 근데 참조선은 IMO 파워보다 조금 크죠. MCR이. 당연히 얘보다는 작을 수는 없으니까 크게 했고, 여기 실적선은 조금 저도 이상한데 얘보다 엔진 출력이 낮아요. 11,440인데 이게 MCR 기준인지 NCR 기준인지 거기 카탈로그에 제대로 안 나왔던 것 같거든요. 얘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요건 정확히는 왜 11,000 정도를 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NCR이 85%라고 가정을 하고 뭐 등등 하면은 비슷한 숫자가 튀어나오긴 하는데 그게 답은 아닌 것 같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설계 속도를 좀 낮게 잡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정확히 이 배가 설계 속도 얼마인지 저는 몰라요. 일본에서 만든 배라서. 근데 좀 그런 영향이 있어서 엔진 동력을 많이 낮게 잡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이 배가 2015년엔가 만든 배라서 EEDI 관련한 문제는 적용이 되거든요. 최소 추진 동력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이 배가 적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 뭐 여하튼 우리는 어차피 설계 속도 정해져 있고 등등 하니까 한 13,000마력 정도의, 13,000kW 정도의 엔진이 필요하다라는 거는 알고 있어야겠죠. 그걸 이제 카탈로그에서 찾아서 적용을 하셔야 되겠고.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엔진 사이즈가 맞나? 이런 엔진 파워가 맞나? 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실제 그 탱커 사례집에서 찾아보셔야 되는데 사이버 캠퍼스에 올려놨죠. DWT 11,500톤짜리, 10만 1,500, 11만 5천 톤짜리, 11만 5천 톤짜리 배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이 정도 치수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건 좀 특이하게 엔진 마진을 크게 잡습니다. 보일지 모르는데 30% 잡고 있거든요. 우리 엔진 마진 10% 잡았죠. 뭐 그런 거 감안해가지고 보면은 아까 얘기 드렸듯이 EEDI는 배속도가 느려질수록 좋아요. 맞추기가 쉬워요. 그러다 보니까 phase 2에 대해서는 원래 15노트였는데 13.8노트까지 줄였죠. 예, 영상 찍다 잠깐 누가 와서 좀 끊겼는데 어쨌든 그래서 지금 EEDI 관련해서 원래 우리는 15노트를 생각을 하고 15노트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EEDI를 맞추려면은 속도를 낮춰야 된다. 낮추는 게 유리하다요. 반드시 낮출 필요는 없지만 유리하다라고 했으니까 phase 2에서는 13.8, phase 3에서는 13.1까지 낮추는 거를 권장을 하고 있죠. 거기에서 요구되는 동력은 10,000kW 정도. RPM도 많이 낮아졌어요. 78 정도로. 거기에 쓸 수 있는 엔진은 이런 게 있다라는 것까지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엔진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제 한 가지 추가로 알려드리자면 phase 3쯤 되면은 너무 EEDI에서 엄격하거든요. 그리고 원래 15노트로 설계할 배를 13노트로 가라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엔진에서 일반적인 연료 대신에 우리가 heavy fuel oil이라고 하는 중유 대신에 LNG를 태우는 거를 감안을 하기도 해요. 고려를. 이미 많은 엔진들이 이게 가능하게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속도도 좀 나오고요. 왜냐하면 얘는 탄소 배출량 자체가 중유보다 LNG가 탄소 배출량이 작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속도도 좀 더 내도 되고 엔진도 좀 동력 세게 잡아도 되고 그런 것들이 있기는 있어요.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진짜 EEDI 관련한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